어, 메뚜기다. 벌써부터 메뚜기 발견하는데? 있는데? 폰이 너무 많아. 할로윈 한번 만져볼까? 주지 마!
상관없어 지금.
아, 펜 하나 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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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되겠네. 어디 드론 있어? 문이 여기 있어. 오, 나온다.
다 어디 갔어, 언니랑?
나가고 안 하시고.
박수 부탁드릴게요. 와우. 아니.
드디어 왔다.
아, 좀 근데 형, 가운데 좀 튈 것 같아. 프레임을 드려야겠다, 프레임을.
왜 저래?
어?
여, 여기
형이 형 자네 하니까
삼촌 유튜버야.
됐나요? 네.
우리보다 더, 더 높아.
짠. 짠. 유튜브세요?
태린이 그래서 캠핑 이렇게 뒤풀이 캠 같이 가도 보통은 이제 애 재운다가 먼저 들어가서 이제 그치?
음.
그 뭐야
보석돌.
우와.
보석이 나오네 여기는. 우와, 이쁘다. 나 그거 하고.
정말 잘, 와.
보석이에요, 다 보석돌.
와.
아빠 진, 우리 아빠 진짜
우와. 와. 꽃게 엄청 많이 잡았네.
근데 갯벌이 안 나와.
우와. 안녕하세요.
얘 풀어줄 거야.
도아야, 도아야, 뭐 잡아?
꽃게 하나 찾았다. 꽃게 하나 풀어줬어요.
우와.
잘했죠?
도아.
뒷발에 하면 찔리.
어, 저기 있다.
뒷발 잡으면. 거기 잡으면 찔리는데.
그래?
근데 별로 안 아파.
어, 도아야, 도아 뭐 잡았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야, 이거, 이거 도아가 잡은 거야?
아니야, 삼촌이.
아, 삼촌이 잡아줬어? 와.
하나, 둘, 셋. 됐다, 종이 비행기다. 성공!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한 발짝 더 가. 어, 성공!
가고 싶어.
어, 던져. 어, 다시 주워 맞아, 맞아. 여기. 어, 됐다, 성공. 어, 웃어, 웃어야지.
이거 골랐지? 네네네.
우와. 보여줘야지, 이렇게 봐봐. 오, 보여, 너? 너 마음에 들어?
네.
와.
왜? 햄스터 먹어드리나? 지금은 해를
네.
그럼 씹어, 하나씩 씹어 먹어 그냥.
먹는 거야 치즈.
응, 이거 먹어.
어, 오주피엘 이번에 세상 새로 나온 콜라보입니다.
아, 한번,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제 첫 인생 미합이고요. 한 열 개로 증식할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밤에 안 돼. 이거 밤에 안 돼.
어? 연속으로 다섯 번 타는 거 봤어?
와, 준홍이 엄청 열심히 하.
너무 배신 아니냐? 내 거, 내 거는 보고 하는 얘기지? 아니, 위에 갔다 오더니 갑자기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옛날 옛적 아주 먼 옛날 호랑이 담배 피던
아, 여기 진짜 호랑이 딱
우후.
카메라도 한 번만 찍을게요.
감사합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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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때로 빡빡이 두렉 두번 날 힙합.
이게
아빠랑 친구 가자.
저, 저 하품 엄청 많아요.
아, 요거는 작년 정캠.
안녕하세요, 디제이 엠테텐입니다. 초콜릿 먹방.
홈런볼 먹방. 안해? 음료수까지.
포도주스.
짠.
아침부터 먹는 거야?
이렇게.